네, 안녕하세요. H입니다. 어... 아, 오랜만이네요. 네, 이제 좀 돌아왔으니까는 이제 열심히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우, 졸려. 네, 이제, 아, 이거, 이거, 맵 생성, 맵 생성. 이제 프레임 재생으로 돌아왔군요. 좋습니다. 아, 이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그러니까는, 이번 주 월요일이면은 사 일 전인가요? 오늘 목요일이죠? 사 일 전이죠. 사 일 전부터 어제까지 제가 말했듯이 외할머니 집에 가 있었습니다. 안 말했나 내가? 네, 이제 외할머니 댁에 가지고 해돋이 좀 이제 어제 해돋이 보러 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래 그럴 거면은 그 전에 좀 가가지고 이제 거기에도 이제, 이제 저한테 동생이, 동생이 두 명 있고, 네, 형이 한 명 있, 한, 한 명 있습니다. 차라리 그냥 거기 가서 이제, 아, 거기 할머니 집에서 이제 얹혀 사는, 외할머니 쪽에서는 이제 동생이 세 명이군요. 네, 세 명하고 이제 형이 두 명, 두 명하고 이제 하, 누나가 한 명 있습니다. 이제 친척 관계인데요. 이제 이걸 그냥 여기서 집에서 이제 아무것도 안 하면서 있을 바에는 그냥 집에, 아, 집이래. 외할머니 집에 가가지고 노는 게, 이제 좀 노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해서 갔습니다. 이제 그래서 영상으로도 이제 못 찍고 오게 되는데, 저번 편에 영상을 말한 것 같지만은 그냥 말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어, 이거, 이거, 이거 나왔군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시간이 좀 빡세다고 해야 되나요? 이제 새벽 한 시에 자가지고, 아, 새벽 한 시 평균으로 잡으면 한 두 시쯤에 자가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제가 이제 미치, 삼 일 동안 계속 그렇게 자는 거예요. 이제 제가 삼 일 동안 계속 그렇게 자다 보니까는 이제 저, 정신이 없죠. 아무, 아무 생각도 없고. 그래서 그러든지 모르겠지만은, 아, 해돋이 보러 갈 때는 이제 멍 때리고 가더라고요. 삼 일 동안 이제 그대로 계속하면은 이제 사람이 미치기 마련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평균적으로 몇 시간 잤죠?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새벽 여섯 시는 안 됐지? 중간중간에 깨가지고 한 거 있, 그거 있으면은 계산하면은 별로 안 되지만. 대, 대충 잡아서 새벽 두 시에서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다고 치면은요. 아, 네 시간, 네 시간이야. 다섯 시간, 아니야, 네 시간 맞잖아, 이씨. 아, 이거 무네, 진짜. 아, 썩나. 네 시간밖에 못 잤습니다. 요즘, 아, 네 시간밖에 안 자는, 안 자시는 분은 있겠죠. 근데 저는 미치겠습니다. 열 시에 자가지고 이제 일곱 시, 여덟 시에 일어나는데 확 줄, 확, 한 번에 확 줄이니까는 미치겠더라고요, 진짜.
아, 그래서 어제 들어오자마자 그거 이제 새해 복, 그 있죠? 새해 인사 그 찍고 바로 이제 쓰러져 잘 뻔했습니다. 잘 뻔했습니다. 자진 않았습니다. 네, 이제 가죽이 두 개밖에 없죠? 어, 맞다, 맞다, 맞다. 아, 그래서 이거 부분 바뀌고 있던 거구나. 어, 왠지 이상하다. 네, 이제 그러므로 지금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뭐 영상을 찍고 있지만은, 그런 헛소리를 하시지, 아, 헛소리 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정신이 없다 보니까 헛소리를 좀 하는데, 그것 좀 양해 부탁드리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컴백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기 이제 울타리가 터져 있죠? 그게 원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제 사탕수수로 확 늘어났고, 이제 소도 되게 많이 늘어났죠? 그거는 이제 제가 가기 전에, 거기 가기 전에, 아, 왜 꺼냈지? 아, 맞다. 그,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이제 거기에 이제 외할머니 집 가기 전에 제가 마크를 좀 하다 갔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지금 많이 살아있네요. 마크를 키고 왔죠? 그 전날에. 가기 전날에 키-, 마크 좀 키고 왔다면 이렇게 됐어요. 여섯 개. 이렇게 하면 될까요? 이거 뭐 이리 시끄럽, 아, 비 오구나. 날씨를 좀 줄이죠. 날씨 줄였는데? 플레이어 좀 이제 음악 끄고, 이 환경 이것도 줄여야 되구나. 다 줄여, 다 줄여, 다 줄여, 다 줄여. 아, 효과음, 주소리도 줄여야지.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 정도 되겠죠, 뭐. 딱히 뭐가 많이 필요한가요? 그래서 지금 이제 목소리도 힘이 없고 그렇게 됐습니다. 아, 뭐, 그렇게 좋은 그런 태도지를 보고 좋게 이제 큰 삼, 큰 삼촌께서 이제 많이 좀 사주시고 그랬는데 제가 굉장히 부담이 갖게 되더라고요. 아, 너무, 너무 그렇게 해주시면 내가 부담이 갔는데. 아침에는 이제 해돋이 보고 해가지고 이제 원래 순두부국 먹으려 했는데 이제 이거 순두부국 이제 가는 길이 너무 막혀가지고 이제 그거를 포기하고 순두부 포기하고 어, 없네. 순두부국 포기하고 이제 닭 백숙을 먹으러 갔는데 하나에 오, 오만 원짜리. 제가 거의 한 그릇 먹다시피 했으니까는 네. 여섯 명이서 갔거든요. 세 명, 세 명 앉았는데 거기 이제 저, 저하고 금삼촌하고 그 다음에 누구 앉았었지?
누구였지? 누구, 누구, 누구였지? 누구였지? 아, 막내 삼촌. <laughs> 막내 삼촌. 그렇게 해서 이제 하니까는, 아, 막내 삼촌 저쪽, 저쪽이었는데. 아, 잠깐만요, 잠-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 제, 자, 자, 자리 좀 생각해 볼게요. 거기서 이렇게 앉고, 에, 거기 앉고, 거기 앉고, 큰 삼촌 앉으셨고, 어, 아, 그렇구나. 큰 삼촌하고 이제, 이제, 제, 아, 막내 삼촌의 딸이신, 딸인, 하고 같이 앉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막 큰 삼촌은 저한테 거의 다 몰아주고, 이제, 그, 작은 삼촌 딸은 별로 안 먹잖아요. <laughs> 별로 안 먹어요. 그래서 거의 다 제가 먹다시피 하니까는 아침에, 아침부터 엄청나게 더부룩하게 먹었더니 미치겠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할 일 없잖아요. 이제 그러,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거의 이제 근처에, 이제 속초 근처에 이제 영화관이 있죠. 무슨 뮤직이었는데? 거기 가가지고, 그래, 이제 영화 좀 보, 에, 이제 큰 삼촌 딸이, 딸이 이제 누나, 저 누나거든요. 저희 누나거든요. 이제 대학교 들어가신다니까. 아니, 이제 영화, 영화를 보고 싶다고 그렇게 막 <laughs> 하는 거야. 진짜 어리, 아, 그 왜 그러, <laughs> 아니, 뭐, 뭐 나쁜 것도 아니지만은 되게 부담을 갖죠. 아침에 먹은 것도 되게 그렇게, 그렇게 막 그러는데 영화, 영화까지 막 보여주시면 그러면은, 아니, 그래, 아, 일단은 뭐, 그렇다 치, 그렇다 치고 그냥, 그냥 보러 갔어요. 근데 이제 본 게 변호인, 이제 봤죠. 실제 있었던 상황이라고 하는데, 아, 그거 좀, 이제 보니까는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좀 짜증이 났어요, 되게. 그게 우리나라 현실이었고, 그게 실제 바탕으로 한 거라고 나오더라고요. 맞겠죠, 뭐. 따란, 따라란. 네, 이제 그거 보고, 이제 점심밥으로 뭐 먹었었지? 어, 자, 잠깐만요. 어제 뭐 먹었는지 이거 적어놨나? 아, 근데 오늘 영상 찍어야 되는데 이러고 있네. 아, 뭐 영상 찍고 있잖아. 아, 잠깐만요. 카톡 좀 보고 있어요. 아침 사, 상, 백숙 먹었고, 닭백숙 먹었고, 점심이 뭐 먹었었지? 아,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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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아, 일단은 점심을 건너뛰고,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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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그래. 얘는 아침도 생각 안 날 것 같아. 아이, 바보. 이제 장, 마, 막내 삼촌의 딸한테 지금 물어보는데 모른대요. 아침, 아침은 해서 보내놨거든요. 근데 생각 안 날 것 같아. <laughs> 봤는데 답장이 없어. 이럴 줄 알았어. 네, 이제 점심은 띄워놓고요. 이제 생각나면 저 말해드릴게요. 점심, 이제 점심 먹고, 이제 작은 삼촌, 막내 삼촌, 아, 자, 작은 애지. 아, 진짜. 네, 이제 막내 삼촌, 막내 삼촌은 이제 부인이, 이제 아내, 아내라고 해야 돼요. 부인이라고 해야 되나. 작은 삼촌이 아내, 아내라고 하는 게 낫겠죠? 부인? 부인? 예. 부인이 이제 고데기를 사러 간다고 하이마트에 들, 들르고, 저하고 큰 삼촌하고, 큰 삼촌의 딸하고, 막, 막내 삼촌의 딸하고, 저, 아, 아까 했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마트를 갔는데, 아, 저하고 큰 삼촌 남자이고, 막내 삼촌, 막내, 막내 삼촌 딸하고, 그러니까 여자잖아요, 둘이. 아, 거기는 저 혼자 남자인 거랑 마찬가지예요. 큰 삼촌은 거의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지금 이제, 그렇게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 이렇게 잘 어울리, 어울리니까, 당연히 어울리겠죠. 이제, 이제 딸이 있고 그러니까는. 저는 거의 못 끼겠더라고요. 아, 그 누나, 그, 그거 막, 아, 짜증나. 애, 애교 부린 거 보고, 아, 짜증나 죽겠어. <laughs> 아, 짜증나 죽겠었더라고요. 아, 네, 이제 그런 일이 있고, 이제 또 돌아올, 돌아올려 했는데, 이제, 저하고는 좀 이제 상관이 없는, 없죠? 상관이 없죠. 전, 저하고는. 이제 제가 좀 모르는 사람이 근데, 어, 어머니는 알겠죠? 예, 어머니 친척 같은데요. 갑자기 이제, 이게 속초로 온, 이제 온다고, 놀러 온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저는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 저는.
아, 아 그랬구나. 아, 아, 설마 나하고, 나하고 이렇게 만나지 않겠지 했는데 큰 삼촌께서 전화로 그, 저, 저 말고요. 그 다른 그 오시는 분이요. 오시는 분한테 밥 먹고 가. 아니, 너 뭐, 너 뭐 좋아해? 그러고 그러는 거예요. 회 좋아해? 그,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오늘은 이제 또, 좀, 너무 회 비싼데 이러시면 안 될 것 같은데 했는데, 아, 강제로 끌려다시피 해야 되나 아니면 내가 좋아서 갔다 해야 되나. 그때 진짜 아무 생각도 없었어요. 점심, 그래서 제가 점심 뭐 먹은지를 생각을 못한 거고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렇게 해서 엄청난 폭식을 하고 돌아왔어요. 이제 그 후에 이제 회 먹은 다음에 더 두 시간 정도 차 막혀가지고 세 시간에서 두 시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그 후로 물을 안 먹었더니만은 이제 목이 마르는 거예요. 그 이마트 가가지고 이제 큰사촌께서 사주신 오렌지 주스를 마셨는데 그 한 병을 지금 제 옆에 다 먹, 한 병이 저 옆에 있거든요, 지금. 이게 지금 옆에 이거 지금 또 드신 게 그거예요. 지금 이게 다 텅 비었어요. 어제, 어제 하룻밤 다 먹어가지고 그때 화장실, 화장실 엄청나게 들렸고 오렌지 주스인데 네, 지금 한번 그런 일이 있었고 너무 재밌었네요. 뭐 월요일날 수요일날은 뭐 딱히 한 것, 한 것도 없어요. 월요일날 가가지고 좀 이제, 아, 좀 이제 신뢰를 좀 많이 주-, 주셨죠. 이제 할머니도 좀 아프셔가지고 병이 아니라 좀 이제 어디 많이 다치셨나봐요. 갈, 갈비뼈라고, 갈비 부시, 부서졌다 했었나? 넘어져서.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이 아프셔가지고 이게 되게 죄송하죠. 이제 나도 지금 하는 것도 없고 조금씩 조금씩 도와드리긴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되게 죄송하고, 아, 네, 이제 뭐 그래서 이제 그래서 저녁에는 이제 회를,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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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월요일날 저녁에는 고기를 먹고 화요일날에 저녁이죠? 저녁인가? 저녁이었나? 저녁. 저녁이다, 저녁. 어두워서 들어왔으니까. 저녁에 이제 큰 삼촌께서 또, 큰, 사-, 큰 삼촌께서 또, 하, 뭘 사주셨냐면요. 그, 메기, 메기 매우, 메기탕인가? 메기 매운탕인가? 메기 매운탕이죠? 아, 창업지 않아요. 메기 매운탕 맞다. 메기 매운탕은 저녁에 사주셔가지고. <laughs> 아, 그때부터 시작, 진짜, 아, 이거 제가 아침에, 아, 아까 아, 처음 보고 말한 게, 이게, 이, 이때부터 생각 시작한 거예요. 메기 매운탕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엄청나게 먹고, 먹고 왔습니다.
그때 말하신 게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가, 갈 거, 갈 거니 그래서 살찌워 보내자고. <laughs> 살찌워 보내자고. 그때부터 말하는 거야. 매기 매운탕 먹을 때부터. 아, 아니 됐다고 이제 뭐 대충 먹어도 상관없다고 하니까는 안 된다고 그, 그래가지고 수요일 날에 엄청나게 먹고 왔습니다. 아, 네, 이제 어쩌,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한 쪽으로 흘렀네요. 아니, 뭐 재미는 있었죠, 뭐. 근데 어떡하나, 이제 설날에 갈, 아, 설, 설날 맞죠, 설날. 맞나? 아, 어제 아무것도 기억 안 나. 나한테 물어보지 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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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 물어봐. 생각 안 나는 거 이미 예상하고 있었어. 오케이. 짝짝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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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짝짝콩, 짝짝콩. 왜 짝짝콩이랄까? <laughs> 아, 아, 네. 그, 이제 그 재밌는 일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긴 했는데 영상을 좀 많이 쉬었죠? 그럼 이제 마크 하면서 이제 좀 이제 다른 얘기를 하면서, 아, 잠깐만. 아, 마이크 안 꺼지고 있어. 아, 깜짝아. 진짜 마이크 꺼졌을 때 진짜 짜증나. 마이크 꺼져서 저 혼자 말하거든요. 아, 네. 뭐 이제 딱히 하는 것도 없고 이제 오떡님께서 아직 이제 안 말했나요? 저, 잠깐만요. 오떡님 들어오셨나? 아, 나가셨네. 이제 오떡님한테 부탁해가지고 스킨 좀 바꿔달라 해야 되겠습니다. 한복 스킨으로 바꿔야겠죠, 이제. 아, 네. 지금 이제 끝나는 그런 분위기를 타고 있죠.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말했듯이 어제 좀 많이 피곤해가지고 말이죠. 새벽 여섯 시에 가가지고 오후, 이제 오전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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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시라니, 열 시라니, 열? 열, 몇, 몇? 오후 여섯 시에 가가지고 오전, 아, 예, 오전, 오전, 아, 예, 맞잖아. 오전, 오전 맞잖아. 오전 여섯 시에 가가지고 오후 여섯 시에 돌아왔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여, 오후 여섯 시, 아, 오, 오전 여섯 시 사, 한 칠 분쯤에 제가 저, 전화를 언제 받았지? 아, 진짜. 어, 큰 삼촌님께서 오전 여섯 시 이 분에 전화하셨네요. 그때 이제 바로 받고 나가가지고 한 준비하는데 이 분 해서 사 분 걸렸고요. 이제 아침에 일어났으니까는 이제 소변에 일어나서 이 분 동안 화장실 천천히 걸어나가고 <laughs> 그러면 이제 이 분, 사 분 소비했죠? 이 분에 사 분 하니까는 육 분, 이제 칠 분에 차에 탔습니다.
아, 아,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재밌었네요. 아, 여섯 시 사십팔 분, 오후 여섯 시 사십팔, 아니, 오십 분쯤에 돌아왔다. 오후 여섯 시 사십, 오십, 아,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쯤에 돌아왔습니다. 아, 네. 뭔가 되게, 좀 그래, 그렇긴 했어요, 되게. 이제 생각해보시면 좀 아실 거예요. 아, 그게 좀 비싼 거 너무 많이 사주셔가지고, 너무 죄송스럽더라고요. 음, 저만, 이제, 저만 사주셔가지고, 거기 할머니 집에서 살고 있던, 살고 있는, 이제, 이제 말했죠. 동생, 여동생 두 명 거기 집에 살고 있는 하고, 형 한 명, 한 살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있었거든요, 제가. 근데, 형하고 이제 동생, 여, 여동생한테는 사주질 않고, 전, 돈 많이, 너무 많이 든다고, 저하고 할아버지 할머니만 데리고 갔었습니다. 그때 너무 미안하잖아요, 그때는. 나 때문에 그러는 건 좀 그렇다고 해가지고, 좀, 그런 미안한 방, 그런 것도 있고, 너무, 너무 비싼 거 사주시는 그, 그것도 있어가지고. 네, 이제 이번 편에는 좀 삼 일 전 거를 좀 뒤집어봤네요. 이제 마크는 이제 자주 찍을 거예요. 다시 컴백했으니까는 당연히 그래야겠죠. 아, 좀 힘들긴 하네요. 네. 좀 힘드니까는 이제 댓글하고 구독자하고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이제 좀 빡세게 좀 해야 되니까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원래 첫 번만 해야 되는데 어제 이거 새해 이거 할 때 다 말을 했는데 좀 어우 가릴게요. 말을 했는데 좀 되게 어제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H의 마인크, 말, 마린크래프트? 마린? 마인크래프트 플레이 영상이었고요. 몇 편인지는 보고 끝내죠. 그냥 끝내기 좀 아까우니까요. 이십 분씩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이십 분을 됐군요, 지금. 따라라란딴, 따란. 어, 십 편이네요. 와, 이제 엔더 드래곤 잡을 준비 해야겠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